칠월 일일부터 전국 곳곳에서 어르신 교통비가 영원이 됩니다. 하지만 모두가 다 되는 건 아닙니다. 대구광역시, 경북 열일곱 개 시군, 울산광역시, 원주, 순천, 보은도 포함되며 지역마다 나이 제한도 다르고 심지어 카드를 새로 신청해야 하는 곳도 있죠. 우리 부모님도 혜택 받을 수 있을까? 내가 사는 지역도 포함되나? 지금 바로 일 분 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자체별 무임교통정책 모두 지역 이름까지 콕 집어 알려드릴게요. KTX, SRT 할인 조건도 있으니 교통비 걱정 줄이고 싶은 분들 지금부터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정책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정보소식통 신성욱입니다. 최근 어르신들 사이에서 이제 버스비 안 낸다더라는 말 자주 들으셨을 겁니다. 왜 지금 무임교통카드가 이토록 큰 이슈가 된 걸까요? 첫째, 교통비 부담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물가가 오르면서 버스 지하철 요금도 줄줄이 인상됐고 어르신들께는 매일의 교통비가 적지 않은 지출이 됐습니다. 둘째, 지방정부의 위기의식 때문입니다. 대도시 중심의 복지 혜택에 비해 지방에 사는 어르신들은 여전히 버스 한 번 타기도 어렵다는 목소리가 많았죠. 그래서 지방 주도형 무임교통카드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셋째, 고령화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한국은 초고령 사회에 진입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중이 이십 퍼센트를 넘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는 어르신들이 직접 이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복지, 그 중에서도 교통복지가 중요한 정책이 된 겁니다. 대구광역시는 이미 통합 무임카드 시범 도입을 시작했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는 경북 여덟 개 시군으로까지 범위를 확장했습니다. 다른 지자체들도 발 빠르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내 지역은 되는지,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 대상이 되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대구광역시와 경상북도 여덟 개 시군입니다. 칠월 일일부터 대구와 경산, 영천에 더해 구미, 김천, 고령, 성주, 청도, 칠곡 등 총 아홉 개 지자체에서 통합 무임교통카드가 확대 시행됩니다. 대상은 대구에 거주하는 만 칠십삼 세 이상 어르신이며 이천이십팔 년부터 만 칠십 세 이상으로 연령 기준이 낮아집니다. 기존에 대구에서 발급받은 카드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카드는 시내버스뿐 아니라 대구 도시철도와 대경권 광역철도에서도 무료 이용이 가능하며 이용 금액은 카드 사용자의 주소지 지자체가 부담하도록 정산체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시철도는 일 세 높아진 육십칠 세 이상으로 변경됩니다. 이는 대구시가 이천이십삼 년 전국에서 최초 시행한 어르신 통합 무임교통 지원 적용 연령의 단계별 확대에 따른 것으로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도시철도와 버스 모두 칠십 세 이상으로 통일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대구 경산 영천 시범 시작 이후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까지 누적 이용 건수는 삼백삼십만 건 이상입니다. 특히 대구와 경산 영천 구간 이동이 활발해 문화경제관광 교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내 다른 열일곱 개 시군입니다. 이들도 칠월 일일부터 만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시내버스와 농어촌버스 무료화를 시행합니다. 안동, 영주, 상주, 영양, 예천, 포항, 울릉 등을 포함합니다. 단 이들 지역은 기존 대구 무임카드가 적용되지 않으며 반드시 새 카드를 발급받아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드 신청은 유월 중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가능합니다. 이어 울산광역시입니다. 울산도 칠월 일일부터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시내버스 전 노선을 무료화합니다. 일반, 직행좌석, 지선, 마을버스는 물론 KTX 리무진 버스도 모두 포함됩니다. 울산시는 유월 구일부터 무임카드 신청을 받기 시작했으며 카드 없이 이용하면 일반 요금이 부과되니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충북 보은군은 칠월부터 전 군민과 관광객까지 모두 군내 농어촌 버스를 횟수 제한 없이 무료로 운영합니다. 강원 원주시는 칠월 일일부터 만 칠십 세 이상 어르신에게 시내버스 전 노선 무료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 지역도 교통카드 별도 발급이 필요하며 신청은 주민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전남 순천시는 올해 시월부터 만 칠십오 세 이상을 대상으로 시내버스 무료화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현재는 제도를 준비 중이며 자세한 공지가 준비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원 인제군과 홍천군입니다. 이 두 곳은 오월부터 만 육십오 세 이상 주민을 위해 상호 농어촌 버스 무료 환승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제는 월 삼십 회, 홍천은 월 이십 회까지 제한적으로 무료입니다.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대구 경북 아홉 개 지자체 칠월 일일부터 만 칠십삼 세 이상 어르신 기존 카드로 무료 이용 가능. 경북 열일곱 개 시군 만 칠십 세 이상 신규 카드 발급 필요. 울산 만 칠십오 세 이상 칠월 일일부터 전 노선 무료, 카드 필수. 보은군 전 군민 관광객 대상 횟수 제한 없이 신분증만으로 무료. 원주시 만 칠십 세 이상 새로운 카드 신청 필요. 순천시 시월 시행 예정 만 칠십오 세 대상. 인제 홍천군 오월부터 만 육십오 세 이상 환승 무료 시행, 횟수 제한 존재. 같은 무임카드 제도라도 지역마다 세부 조건이 매우 다릅니다. 자신이 사시는 지역과 부모님 댁이 어디인지 정확히 확인하고 필요한 절차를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임교통카드를 받기 위해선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먼저 대구 경북 아홉 개 지자체에 해당하는 어르신들, 즉 대구, 경산, 영천, 구미, 김천, 고령, 성주, 청도, 칠곡에 사시는 만 칠십삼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이미 발급된 무임교통카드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 신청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 아직 카드를 안 만드신 분들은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서 교통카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서류가 필요할까요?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 그리고 증명사진 한 장이 필요합니다. 사진은 현장에서 촬영해주는 곳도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경북의 나머지 시군입니다. 안동, 영주, 포항, 상주, 예천, 영양, 울릉 같은 지역에 사시는 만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은 반드시 새 교통카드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대구와 달리 기존 카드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신청 장소는 마찬가지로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신분증, 사진이 필요하고 일부 지역은 건강보험증이나 노인 확인 서류를 추가로 요구할 수도 있으니 미리 확인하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울산광역시는 만 칠십오 세 이상 시민을 대상으로 칠월 일일부터 전 노선 시내버스 무료제를 시작합니다. 울산시는 유월 구일부터 신청을 받고 있으며 카드가 없으면 무료 탑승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울산 거주 어르신은 지체하지 마시고 빠르게 읍면동 센터를 방문해주세요. 원주시, 보은군, 인제 홍천군 등 다른 지자체들도 신청 방식은 거의 비슷합니다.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서 카드 신청서를 작성하고 사진과 신분증을 제출하면 보통 일주일 안에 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이한 곳은 충북 보은군입니다. 이곳은 신분증만 있으면 군민과 관광객 누구나 그 자리에서 버스를 무료로 탈 수 있습니다. 따로 카드를 발급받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카드 신청은 한 번만 하면 끝이 아닙니다. 일부 지역은 카드 유효기간이 있고 사용 실적이 없으면 자동 해지되는 곳도 있습니다. 또 분실 시 재발급이 필요하고 주소지를 옮기면 사용이 제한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신청 후에도 카드 이용 방법, 갱신 주기, 분실 처리 방법을 꼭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무임교통카드와 관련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을 하나씩 정리해서 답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대구에 살고 있는데 구미 갈 때도 무료인가요? 답은 예, 무료입니다.
대구에 거주하고 무임카드를 발급받은 어르신이라면 이번 칠월부터 구미를 포함한 경북 아홉 개 지자체에서 버스와 도시철도를 모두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 거주지가 대구여야만 해당되며 경북 거주자는 지역에 따라 별도 카드 신청이 필요합니다. 주소지 기준이 명확히 적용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지하철도 무료인가요? 대구 무임카드는 대구 도시철도 일 호선, 이 호선, 삼 호선은 물론 대경권 광역철도인 하양, 경산, 영천 방면 노선에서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북의 농어촌 지역처럼 지하철이 없는 지역은 버스만 무료입니다. 각 지역 교통망에 따라 다르게 적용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버스에서 환승도 무료인가요? 대구와 경북 아홉 개 지자체의 통합 무임카드는 버스와 도시철도 간의 환승까지 무료입니다. 예를 들어 버스를 타고 지하철로 갈아타는 경우도 추가 요금이 없습니다. 하지만 경북 내 다른 지역에서 새로 발급받은 교통카드는 지역마다 환승 방식과 정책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해당 지자체에 꼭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경로우대 교통카드랑 뭐가 다른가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입니다. 경로우대 카드는 보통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일부 요금 할인만 제공하지만 이번 무임교통카드는 지자체에서 교통비 전액을 지원하기 때문에 사실상 완전 무료입니다. 또한 경로우대는 국가복지, 무임카드는 지자체 복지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즉, 지역에 따라 정책이 다릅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무제한으로 탈 수 있나요? 대구와 대부분의 광역시에서는 횟수 제한 없이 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제군, 홍천군처럼 월 이십 회 혹은 삼십 회로 제한하는 지역도 있습니다. 이 역시 카드마다 설정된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발급받을 때 정확히 안내받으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이사가면 카드 못 쓰나요? 네, 거주지 기반으로 발급된 카드이기 때문에 주소지를 이전하면 혜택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구에서 발급받은 카드를 가지고 다른 시로 전출할 경우 이전된 지자체에서는 무임카드가 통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소가 바뀌면 해당 지역의 정책을 다시 확인하고 필요하면 재신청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무임교통카드는 전국 어디서나 공통이 아니라 지자체별로 다른 조건과 운영 방식이 적용됩니다. 반드시 자신이 사는 지역을 기준으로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고 신청 여부와 사용 조건을 따져보셔야 합니다.
버스만큼이나 중요한 게 기차 요금 할인 제도입니다. 특히 케이티엑스나 SRT 같은 고속열차 할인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먼저 케이티엑스와 무궁화호, 새마을호 등 코레일에서 운영하는 열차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평일 요금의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인터넷으로 예약해도 역 창구에서 예약해도 신분증만 있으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단, 토요일과 일요일, 그리고 공휴일에는 할인되지 않습니다. 또한 이 할인은 케이티엑스뿐만 아니라 무궁화호, 새마을호, 아이티엑스 청춘처럼 일반 열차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다음은 에스알티입니다. 서울 수서에서 출발하는 SRT 역시 육십오 세 이상 경로우대 삼십 퍼센트 할인을 제공합니다. 이 역시 평일에만 적용되며 예매는 SRT 홈페이지나 앱에서 회원 가입 후 신분증을 등록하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약할 때는 인원 선택에서 꼭 경로로 설정하셔야 할인이 적용됩니다. 추가로 알려드리면 왕복 승차권을 예매할 경우 추가 할인 혜택이 적용될 수도 있고 온라인 예매나 조기 예약 할인과 경로우대 할인은 중복 적용이 가능합니다. 즉, 미리 계획만 잘 세우시면 사십 퍼센트 이상 절약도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에스알티는 반드시 회원 가입과 경로 인증을 먼저 해야 하고 케이티엑스도 역 창구에서는 신분증 확인이 필수입니다. 가족이나 자녀가 대신 예매해 줄 때도 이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기차 타실 때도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평일 삼십 퍼센트 할인이 기본입니다. 주말과 공휴일은 할인 제외. 왕복, 온라인 예약을 활용하면 더 큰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몰라서 못 받는 일이 없도록 꼭 기억해 주세요.